네. 제가 자리 잡은 김에 강의 하나를 이제 찍을 건데요. 그 작가 일기에 수록된 단편들이 꽤 되는데 소설들이 그 중에서 이제 좀 규모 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재미가 있고, 그리고 이제 내용이 우리가 공부할 만한 그런 것들이 이제 되는 작품이 세 개인데, 저는 그냥 콩알이라고 번역을 하는데요. 콩알로 번역해버린 보보끄랑 끄로트까야 온순한 여자랑 그 다음에 우스운 인간의 꿈 해가지고 이제 세 편입니다. 이거를 뚜니마노프라고 지금은 하늘의 별이 되셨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그 도스토옙스키 전공하시는 선생님 중에 한 분인데요. 그 선생님은 이제 철학적 환상소설 삼 부작이라고 이제 이름 붙이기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세 편을 쭉 보는데요. 콩알은 제가 옛날에 논문을 쓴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 짧게 한번 요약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콩알을 보면은 저널리즘하고 환상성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느냐를 되게 이제 그, 그게 되게 잘 표현된 이제 작품입니다. 보면 이게 부제가 한인물의 수기 이런 건가 봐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다시 읽지는 않고 우스운 인간의 꿈과 그 끄로트까야 온순한 여자를 이제 보는 일종의 전제 작업으로 다시 한번 복습하려고 지금 하는 상황인데요. 어, 이 이야기가 이제 겉 이야기가 있고 속 이야기가 있어요. 겉 이야기는 뭐냐면은 이 화자가 편집자인데 이 사람은 시민지의 편집자예요. 그러니까 도스토옙스키라는 게 이제 보이지만 당연히 이제 도스토옙스키하고 동일시할 수는 물론 없는 거고요. 이거는 그냥 이제 기법, 장치로서의 편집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디 갔다가 문학 모임인가 이제 어디를 갔다가 술자리를 갔나 이랬다가 이제 묘지로 가요. 여기서도 이거 자체가 이상. 묘지를 왜? 근데 이제 그 유럽의 묘지는 약간 공원같이 또 예쁘게 해놓기도 하고 이제 이래가지고 근데 밤인데 이거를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자기가 뭔가를 듣게 돼요. 그 이야기가 이제 되게 재미가 있는데 그 앞에 이제 저널리즘 부분은 그 도스토옙스키가 싸우는 얘기예요. 자기한테 이제 뻘소리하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약간 이제 공격하는 그 이야기를 소설식으로 조금 이제 풀어 쓴 거니까 사실 좀 재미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보면 이게 이제 초자연적이고 초현실적인 사건이 이제 펼쳐지는 그런 환상소설인데요. 제가 등장인물이 잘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제가 정리한 거를 그냥 그대로 읽으면 사기 성향이 농후한 피에르 보에도프 장군, 세속적이고 경박한 귀족 부인 아브도찌아, 음탕한 십오 세 처녀 카티쉬, 전형적인 아첨꾼인 칠 등관 레베자트니코프, 음탕과 부정을 일삼다가 죽은 일흔 살의 중풍 환자 따라세비치 장군, 일종의 폭로자로 설정된 왕년의 방탕자 클리네비치 남작 등 이렇게 여러 명의 인물들이 나오는데 제가 이게 캐릭터가 생각이 잘 안 난다고 말씀을 드린 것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인물의 형상이 이렇게 도드라지는 소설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이 사람들이 어떤 살과 피가 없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 목소리로만 존재하는 시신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있고, 이름도 제가 보니까 너무 새롭고 이 레베자트니코프는 물론 죄와 벌에 나오는 그 레베자트니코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인물들이 하나의 성격이나 인물로 존재하기보다는 하나의 전형 뭐 이런 거라기보다는 거의 기능이라고 이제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화자가 어디 모임에 간 게 아니라 장례식에 갔다 왔네요. 장례식 참석 이후에 이제 묘지에 왔네요. 그 제가 이 소설을 악어하고 비교를 했었는데 악어는 악어, 악어가 페테르부르크에 전시가 돼요. 외국에서 가져와서. 근데 이제 그거를 구경 갔던 사람이 악어한테 집어 삼켜지거든요. 근데 악어 뱃속에서도 살아있는 그런 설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그 안에서 막 사상을 떠들게 되는데 그게 이제 체르니셰프스키 사상의 패러디인 것처럼 이렇게 이제 나오고요. 콩알은 지금 반대예요. 이 사람이 이제 바깥이에요. 바깥. 무덤에 있는데 무덤 속 이야기가 이제 들리는데 처음에 그 소리가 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 이렇게 돼요. 보보 보보끄. 근데 보보 보보끄가 이제 보, 보프 보복이 콩알이어서 제가 크크크크크 콩 이렇게 하면 좀 비슷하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처음에 약간 울림 같은 게 들리다가 이 사람들의 대화가 이제 인지된다는 것 자체가 화자가 뭐예요? 광인? 이미 광기에 이제 빠졌다는 거를 약간은 이제 보여주는 거기도 하고, 갑자기 막 얘기를 하다가 내가 재채기를 하면서 모든 것이 꿈처럼 사라졌다. 이게 이제 역설적으로 이게 이제 꿈이 아니다라는 걸 또한 이제 증명하기도 하고, 어쨌거나 이런 이제 환상의 틀을 만든 다음에 안을 보여주는데 핵심은 뭐냐면은 도스토옙스키가 백치하고 악령에서 이른바 묵시록, 아포칼립스의 세계를 부분적으로 유머러스한 요소가 들어가긴 하지만, 그러니까 희극적 요소가 들어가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는 되게 비극적인 정조로 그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 콩알은 작품이 작기도 하지만은 이 모든 것을 다 뒤집는 되게 이제 그 그로테스크하고 희극적인 어조로 제가 속물 모독적이라고 이제 했는데, 자, 무덤 뒤에는 뭐가 있을까? 죽음 뒤에는 뭐가 있을까? 거기도 삶이 있는 것이다. 이건데요. 두 입장인 거예요. 그 삶을 되게 아름답게 낙원으로 그리는 게 있고요. 그게 우스운 인간의 꿈입니다. 그래서 그 뚜리마노프 선생님이 어, 유토피아 이 사티라, 그러니까는 우스운 인간의 꿈은 유토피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콩알은 satire, 풍자다 이렇게 이제 표현한 거를 다시 보니까 되게 공감이 되기는 하던데, 죽음 이후에 펼쳐지는 사계, 세, 세계가 이 죽음 이전에 이 세계에서 우리가 보여줬던 그 더러움, 그거에서 하나도 달라지지 않더라라는 게 이제 콩알인 거예요. 그거를 이제 하필이면은 뭐야, 무덤 속에 이제 그런 설정, 무덤 속에 들어가 있는 인간이라는 이제 설정을 통해서 이렇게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여기 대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쁘고 자시고 간에 여기 사정은 당신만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말해보시오. 첫째, 내가 이제부터 놀라고 있는, 어제부터 놀라워하고 있는 거지만 어떻게 해서 우리가 말을 하고 있는 겁니까? 우린 이미 죽었는데 그런데도 이렇게 말을 하고 또 움직이는 것도 같은데 이게 도대체 무슨 귀신이 고칼 노릇입니까? 하고 클리네비치 남작이란 사람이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이제 이 클리네비치겠죠. 누구냐? 이 이 누군가가 이제 대답을 하는데요. 그 점에 관해서라면 남작님 저보다는 플라톤 니콜라예비치가 더 잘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쭉쭉쭉 얘기를 하고 육체는 여기서 다시 소생하는 것 같고 생명의 잔재들은 응축이 된다. 다만 오직 의식 속에서만 이렇게 되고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관성에 의해서 삶이 지속된다고나 할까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그 어, 되게 이게 무섭지만은 굉장히 보편적인 상상. 그러니까 사람이 죽는다, 목, 목, 이게 목숨이 끊어졌다. 근데 이제 이른바 저승으로 가기까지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구천을 떠돈다 이런 말 쓰잖아요. 이제 그런 식의 시공간인데, 어, 이렇게 모든 것이 응축된 채로 의식 속에서 어딘가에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석 달이고 계속 살아있고 누군가는 반년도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그 무덤 밑에서 지금 떠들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 몸이 죽었는데 완전히 이제 썩지는 혹은 죽지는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의식이 있는 한은 인간은 살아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죽었으니까 의식이 사실은 없어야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의식이 있으니까 말도 하게 되고 심지어 후각이 살아있어서 썩어가는 자신의 육신 혹은 타인의 육신에서 풍기는 악취도 맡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있으니까 이런 식의 방식으로라도 이 사람들이 그럼 뭘 하느냐 하면은 벌거숭이가 되자. 그러니까 뿌띠족 그 백치에 나왔던 진실 게임을 한단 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다 우리 다 벌거숭이가 됩시다 해가지고 자기가 저 이제 저 세상에 돼버렸지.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했던 온갖 못된 짓, 더러운 짓 이런 걸 이제 얘기를 해보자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얘기를 이제 바깥에서 듣고 있는 이 편집자는 이제 토가 나올 것 같은 거예요. 저 사람들이 살아생전에서도 저렇게 더럽게 살았는데 죽고서 무덤 속에 들어간 다음에도 저렇게 더러운 짓을 하고 있구나 해가지고 왜 이제 하게 되고요. 이제 자기도 모르게 코가 간질간질해서 이제 그 재채기가 나와서 이 모든 상황이 종료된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이제 그 콩알의 문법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즉 이런 무덤이라는 정황, 죽음이라는 정황, 그 다음에 이제 죽은 자들의 대화, 이게 이제 이런 그 바튼이 카니발이라고 한 거, 이런 상황이 이제 종료되는 방식이 이렇게 형이상학적이고 뭐야 종교적인 게 아니라 되게 육체적인 방식, 심지어 생리적인 방식으로, 생리학적인 이런 방식으로 재채기에서 이제 종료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무덤이 있으면 그 묘석 위에 먹다만 부테르브로드 조각이 놓여 있다. 부테르브로드는 러시아식 샌드위치인데요. 빵이 한쪽밖에 없어요. 여기다가 이제 연어 한 쪽, 뭐 연어 한쪽, 소세지 한쪽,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치즈 뭐 이렇게 좀 발라놓고 먹는 건데요. 그것도 먹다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죽음과 삶의 어떤 카니발적인 공존 이런 거를 보여준다.
도스토옙스키도 도스토옙스키지만 바흐친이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바흐친의 그 독도르, 그러니까 박사학위 논문이 라블레거든요. 근데 그 라블레가 이제 이런 거 되게 많이 어, 우리가 지금 읽기엔 되게 어려운데 저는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 그, 그거를 이제 되게 많이 보여주는 이제 작품인데 요런 부분들이 이제 바흐친 마음에 들었겠다라는 이제 생각은 들고요. 이거를 보고 나서 내가 이제 분노하는 거예요. 나는 이것을 용납할 수 없다. 이런 곳에서 타락이라니, 마지막 희열들의 타락, 축 늘어져서 썩어가는 시체들의 타락이라니, 그것도 의식의 마지막 순간마저도 놓치지 않으면서, 그러면 착한 일을 해도 못할 때, 뭔가 유의미하고 그런 일을 해도 못할 때 타락하고 있다니, 이렇게 그들에게 이렇게 시간이 주었고 베풀어졌는데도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이런 곳에서까지 나는 이것을 용납할 수 없다. 이제 하고서 화자가 이제 분기탱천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를 보면서 제가 떠오른 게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건데 바니타스 정물화, 그러니까 vanity인 거잖아요. 덧없다 우리 할 때 또 쓰는 단어인데 이게 십칠 세기 네덜란드인가요? 아니면 유럽 전반인가요? 거기서 이제 되게 유행한 모양인데, 그러니까 삶의 덧없음을 이 정물화를 통해서 보여주는데 지금 저, 저 뒤에도 이렇게 정물이 있잖아요. 이렇게 저런데 저런 걸 이제 그림으로 그리는데 저기다가 뭐를 넣냐면 음, 유리잔, 책, 깃털, 저기 뭐 저 비싼 저런 것들 넣는 거죠. 근데 가장 결정적으로 들어가는 게 해골이에요. 그래서 바니타스 정물화는 어떤 거를 그렸든지 간에 항상 해골이 다 들어가 있어요. 꽃도 많이 있고. 그래서 이게 꽃은 뭐 아름다움이나 생명 뭐 이런 걸 상징하는 건데, 근데 사실 꽃이 그 자리에 와 있다는 것부터가 꽃은 죽은 거를 말하는 건데, 절화, 그러니까 잘라가지고 이미 얘는 이제 언제 죽을지의 문제지 그게 이미 예정된 건데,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볼 때는 또 반대로 보기는 하네요. 근데 꽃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든 거를 깨는 디테일로 또 해골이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거에 좀 그로테스크한 버전 이렇게 이제 읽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무덤 밑의 세계는 지상 세계에 대한 축도이자 우스꽝스러운 삽화에 지나지 않는다. 요것도 이제 번역하신 선생님의 해설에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 잘 표현하신 것 같고요. 이 콩알을 그 뭐야 우스운 인간의 이제 꿈과 많이 비교를 한다라고 했는데, 아, 제가 그때는 이 우스운 인간의 꿈이 그렇게 와닿지 않았는데 지금 좀 재미가 있어가지고 이제는 뭔가를 좀 써볼 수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드는데, 그쪽이 그러니까 낙원, 잃어버린 낙원, 우리가 복원했으면 그러기를 바라는 낙원이라면은 이 콩알의 세계는 뒤집어진 아포칼립스, 그러니까 아포칼립스 묵시록에 대해서 어, 백치에서 도스토옙스키가 되게 많이 썼는데 실제로 묵시록을 많이 읽었고 레베제프가 묵시록을 해석하기도 하고 백시의, 백치의 그런 이미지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인물들의 주된 갈등, 그 여러 명의 남녀, 특히 이제 주요 인물들 세 명이 치고받고 싸우다가 다 망하는 그 스토리 자체가 이제 그런 묵시록적인 어떤 정념, 그거를 이제 표현하는 건데, 그거를 짧은 환상소설을 통해서 뒤집어서 이제 보여주는 게 콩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고요. 그 틀이 어쨌거나 작가일기, 저널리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저널리즘이 되게 척박하고 막 그런데 이런 식의 그 뭐랄까 미학적으로 되게 유의미한 환상소설을 같이 이렇게 우겨넣어서 썼다라고 생-, 썼는데 요즘은 저널리즘에 대한 생각이 좀 달라져가지고 어, 네. 그 시대적인 문제에 빨리빨리 이렇게 반응하면서 사람들의 공감을 사고 심지어 어떤 의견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글, 그 우리가 쉽게 칼럼이라고 부르는 그런 것들, 논술, 논설 그런 거를 쓰는 것도 엄청난 이제 재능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분명한 거는 그 저널리즘적 글쓰기와 그 다음에 이제 아카데믹한 글쓰기, 논문 쓰는 거 이런 게 또 되게 구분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저널리즘적 글쓰기랑 작가 입장에서, 소설가 입장에서 보냐면은 소설적 글쓰기가 또한 이제 구분이 돼서 칼럼도 잘 쓰고 소설도 잘 쓰고, 예컨대 옛날에 박완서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가서 칼럼도 잘 쓰고 이제 학술서 논문도 잘 쓰고, 그러니까 제가 이 채널에 찍어놓은 뭐 김영민이나 주경철이나 몇 명 있는데요. 그렇게 하기가 참 쉽지 않다라는 거고요. 분명한 거는 이 저널리즘적 글쓰기도 그 자체로 되게 의미가 있는 글쓰기고, 도스토옙스키는 이제 이게 자기 지면이 있었으니까 그것도 이제 활용을 하고 저널리즘의 특성도 활용을 하면서 이제 역시나 대가답게 이렇게 이제 유의미한 작품을 하나 썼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두 작품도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은데 그건 이제 좀 더 공부를 해보고 네, 써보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